주렁주렁.
주렁주렁. 안녕하세요. 저는 주토리텔러 수리!
직구예요. 주토리텔러란 고객과 동물들이 만나는 새로운 방법을 기획하는 사람이에요. 어떻게 하면은 이 다양한 모습의 동물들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그걸 실행하는 사람입니다.
또한 동물과 고객의 만남을 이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소개팅 주선자의 느낌도 있어요. 네, 이 정도로 큰 친구예요. 네. 고객들이 보다 색다른 방법으로 동물들과 친해질 수 있도록 퀴즈 형식을 통해 교감을 도와주고도 있습니다.
동물을 위한 영양만점 수제 간식을 고객들과 함께 직접 만들어 보기도 합니다. 그리고 그 간식을 주렁주렁에 있는 토코토칸 토비에게 선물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. 가느다란 혓바닥이 있어요. 그거는 너무 가늘기 때문에 주토리텔러의 꽃은 교감이에요. 그래서 주민님들과 동물들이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교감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진행하는 게 하루의 중요한 일과입니다.
그 외에도 중요한 것이 있어요. 동물들의 특징과 행동, 성격 등을 가까이 있어야 알 수 있겠죠? 그래서 교감 시간이 아닌 시간에는 현장에서 근무를 하며 동물들에 대해 알아가고 그렇게 알게 된 정보들을 고객님들께 전달해드리면서 다가가기 어려운 동물이 아닌 친해질 수 있는 하나의 생명임을 알려드리기도 합니다.
재치와 입담!
그리고 빠른 순발력! 현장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. 또한 동물 친구들이 어떠한 행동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때 제일 필요한 게 빠른 순발력이라 생각해서 빠른 순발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동물 고객과 만남이 즐겁다, 관심이 많다, 혼자보다 다 같이 힘을 합치는 것이 즐겁다 하시는 분들 주렁주렁에서 만나요!
만나요!
주렁주렁!
주렁주렁!
<laughs>